미스케미어 하트 디지즈의 분류에 대해 발표할 3조 2교입니다. 미스케미어 하트 디지즈는 크게 스테이블 엔자이나, 어큐트 코로나리 신드롬, 그리고 베리언트 엔자이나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스테이블 엔자이나는 코로나리 아트리가 아세로스클로로틱 체인지에 의해 좁아져 나타나는 것으로 운동으로 인해 혈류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흉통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로 어큐트 코로나리 신드롬은 쓰럼보스가 어, 생겨서 혈관이 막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건 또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나눠 볼수 있는데, non-ST 세그먼트 어큐트 코로나리신드롬 이건 n o n s t e m i a unstable angina를 같이 어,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흉통이 있으면서 아래 조건 중한 가지 이상 만족하면 unstable angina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1번, 레스트 상태에서 10분 이상 지속되는 통증. 2번 시비어 그리고 뉴 온셋 4에서 6주 이내, 3번 어그로베이팅 되는 패턴 이전보다 더시비어하고 프로롱드되고 프리퀀트한 이세 가지 조건 중한 가지를 만족하면 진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템이입니다. 코로나의 아트리 쓰런버스가 빠르게 디벨롭하면서 블러드 플로우가 급격하게 감소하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컴플리트 오클루전이 발생하여 ST 엘리베이션이 관찰됩니다. 임상 양상으로는 30분 이상 지속되며 안자이나보다 심한 페인 그리고 휴식이나 라이트로글라이세린에도 완화되지 않고 왼쪽 팔, 목, 턱등 옥시피타 에어리어로 라디에이션 됩니다. 하지만 배꼽 아래로는 라디에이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크니스, 스웨팅, 너지아 보미팅 디즈니스 엔자이어 티를 동반합니다. 마지막으로 베리언트 안자이너입니다. 주로 혈관의 간헐적 스페즘으로 인해 발생하고 특징으로는 밤이나 새벽에 발생하고 운동과는 무관합니다. 해리슨 챕터 293에서 295까지 참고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